네, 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 장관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등급까지 왔습니다. 7, 8, 9등급. 이 친구들은 정시를 어떻게 전략을 짜가지고 가나다군을 지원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입시 전략 세우는 방법 해가지고 3등급 컨텐츠 보셨고 4등급 컨텐츠도 보셨고 5, 6등급 보셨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친구들이 7, 8, 9등급의 학생분들인데 보니까 퍼센테이지로 보면 19, 23% 정도의 학생들이죠. 하위 23%입니다. 그래서 7, 8, 9등급의 학부모님들도 분명히 계실 거잖아요. 이 부모님들이 가장 큰 고민이 있습니다. 아들이나 딸이 이 성적인데 이 성적으로 대학을 갈 수는 있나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를 했겠죠. 네, 어떻게 7, 8, 9등급은 본인들의 성적보다 1, 2등급은 높여서 갈 수 있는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7, 8, 9등급의 성적대 학생들은요, 사실은 의미가 크게 없어져요. 뭐에 대한? 이 성적에 대한 의미가 크게 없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지원을 하나요? 여러분들 혹시 한국교통대학교나 군산대학교, 국립입니다. 이런 대학교, 사실 7, 8, 9등급 친구들에게는 상상도 못 해볼 만한 대학교들 아닌가요? 다 국립대이고 지방에서도 인정을 받는 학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7, 8, 9등급의 친구들이 이 학교를 가느냐? 바로 해당 성적의 학교는 대부분 미달일 가능성, 즉 우리는 미달인 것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이 학교들 중에서 분명 좋은 학교이지만 가끔씩 미달이 나는 학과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미달된 학과를 공략을 하면 우리는 정말 sniping을 할 수가 있다. 본인이 가지도 못하는 대학교의 입교를 뚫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평소 국립대라는 이름 때문에 지원 자체를 안 했었겠지만 일부 학과에서 꾸준히 미달난 대학들을 우리의 7, 8, 9등급 친구들은 꼭 지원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입시부 장관 컨설팅은요, 7, 8, 9등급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미달대학교 리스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컨설팅을 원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는요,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라인입니다. 왜냐, 어차피 성적으로 안 되니까 마지막 경쟁률, 그리고 표준 편차, 추가 합격 이런 것들까지 다 고려를 해야 돼요. 우리가 성적이 1등급이면 이런 거 고려 안 하고 그냥 서울대 뭐 의예과 집어넣으면 되죠. 근데 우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서울대는 노리나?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끝까지 경쟁률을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첫날, 둘째 날에 넣지 마시고 마지막 날에 꼭 넣으셔야 됩니다. 저희한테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리스트에서 진학을 희망하는 대학 리스트, 예를 들면 통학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혹은 학비라든지 그리고 학과라든지 최대한 이런 것들의 리스트를 추린 다음에 시나리오를 수립을 하는 거예요. 최소 몇 개? 3개 정도까지. 그래서 여기 학과 경쟁률이 마지막에 낮아? 그럼 여기 집어넣어. 근데 낮지 않아? 그럼 다른 학과 집어넣는 거야. 자, 근데 거기도 높아? 그럼 다른 학과. 이런 식으로 해서 최소 3개 이상의 시나리오, 3개 이상의 대학이 아니에요. 한 시나리오에는요, 4, 5개 정도의 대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몇 개 정도의 대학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놀랍게도 7, 8, 9등급의 대학교에서는 대부분 추가 모집을 실시해요. 그러니까 미달이 난다는 것이죠. 미달 대학에서도 또 우리가 지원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자. 생각보다 우리가 갈 수 있는 대학교가 있고 미달 대학교에서 잘 추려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추가 모집까지 있으니까 최대한 국립대라는 메리트라도 있는 학교를 꼭 적어주는 게 좋겠죠. 왜냐? 어차피 지방사립대는 대부분 추가 모집을 실시하기 때문에 최대한 국립대 위주로 우리는 컨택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추가 모집에서는요, 국립대는 또 없을 수도 있거든요. 계속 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국립대라도 지금 미달대 때 sniping으로 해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국 미달대학교 어디가 있을지 궁금하시잖아요. 저번 전 컨텐츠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잠깐 찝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미달학과, 미달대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542개의 학과가 미달학과가 났는데 국립이 생각보다 많죠. 41개 대학, 41개 학과가 있고요. 수도권에는 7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결국 수도권 집중화가 된다는 것이죠. 산업대학교도 생각보다 있습니다. 수도권 외의 학교가 거의 다예요. 482. 그러니까 이 대학교는요, 추가 모집이 분명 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대학은 추가 모집에서 쓰고 최대한 국립대 위주로 우리가 써보자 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전남대학교 여수 캠퍼스도 있어요. 여긴 지거국인데 예비 전원 합격이 했죠. 뒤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특히 여기에서 7, 9등급 학생들은요, 농어촌이랑 특성화고 전형이 본인이 포함되는지, 만약에 가능하다 그럼 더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컨설팅 문의해 주실 때 꼭 이멘트를 달아주시면 저희가 훨씬 더 좋은 대학교들 선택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국립대학교는 생각보다 뭐 앞서 말씀드렸던 군산대학교에도 있죠. 모집 인원이 77명이었는데 53명 전원 합격했어요. 굉장히 좋은 학교인데도 불구하고요. 목포대학교, 해양대학교, 순천, 안동, 창원 전부 다 평균으로 봤을 때 0.7대 1이었습니다. 총 6개의 국립대학교에서 미달대학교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앞에 말씀드렸던 전남대학교에서도 미달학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5개 학과인데 그래도 중국어학과 굉장히 좀 인기 있는 학과인데도 예비자가 전원 합격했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지원율조차 저조했지만 여기는 모집 인원 대비 지원은 한 3대 1, 뭐 2대 1 정도예요. 근데 이 뒤에 있는 학생들 21명 중에서 50명이면 뒤에 있는 학생들이 29명이죠. 29명이 예비자 전원으로 다 합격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 전남대학교입니다. 전남대학교를 여러분들이 정말 잘만 지원한다면, 경쟁률만 잘 파악한다면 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요 7, 8, 9등급 학생들이 어떻게 입시 전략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입시 전문쌤들이 있으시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입시부 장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